이 시간 은혜 받은 말씀을 히브리서 10장 35절에서 39절까지 다 찾으신 줄 믿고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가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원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우리는 이 어두운 땅에서 때로는 환경적으로 어렵고 힘들면은 뒤로 물러가고 또 어떨 때는 또 외로워서 또 하나님 앞에 또 우리가 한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만 붙들고, 물론 어렵고 힘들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연단에서 정금같이 나오라고 하셨으니까, 그러나 우리 때에 하나님 응답해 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 때에 응답을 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믿고 기다리고 또 인내하면서, 인내라 하는 것은 참는 거죠. 그러나 내 힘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이 오셔서 성령께서 이끌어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다스려가고 이끌어 가셔야만이 하나님께서 저에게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고린도전서 13장 말씀처럼 사랑은 오래 참고 시기하지 않고 투기하지 않고, 우리 생각은 어떻습니까? 마음이 급해갖고 내 마음에 참 안 들면은 내가 내 뜻대로 막 하고 싶지만, 그러나 내 뜻대로 해가지고 그게 불평하고 원망이 나오면 안 됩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돼가지고 내가 그것을 원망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고, 오직 어떤, 제가 여기서 간증 잠깐 하겠지만 어떤 분이 홀로 외동 아들로 태어나가지고 머리가 그렇게 좋답니다. 그런데 혼자 태어났으니까 그 집의 아들 중에서는 되게 머리도 좋고 똑똑하고 하니까 회사에도 막 불러가고 그런답니다. 서울대학도 막 특차로 들어가고 그랬는데, 근데 어느 날 이 아들이 너무 귀하게 키우다 보니까 세상 물질을 모르다 보니까 우리는 경험을 하는 것이 뭡니까? 내가 눈물 젖은 빵을 먹지 않으면 다른 사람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내가 가난해지지 않으면 내가 다른 사람 이해하지 못하고, 또 내가 어려움을 당하지 못하면, 내가 몸이 건강하면은 다른 사람도 다 건강한 걸로 착각 속에 살고 있어요. 그러나 내가 아파 보면은 아 이렇구나 저렇구나 하면서 그걸 경험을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우리는 경험을 해야만이 아 그래 맞아 그랬구나 저랬구나 하면서 다른 사람을 품어줄 수가 있고 사랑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경험하지 못하면은 내가 온실 속에 갇히면은 맨날 그 누구 보호 안에서 살다 간다면은 맨날 보호만 받다가 나중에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정말 식구들이 다 흩어져 갖고 어려움 와가지고 홀로 섰을 때 그때 감당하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자들이 어떻습니까? 자기 뜻대로 안 되고 나중에 망하니까 어떻습니까? 자살을 잘합니다. 왜? 견뎌내지 못하니까. 그러나 우리는 넘어져도 자빠져도 왜? 옛날에 어려웠을 때 아 그때 맞아 하나님이 이렇게 사랑하셔갖고 나를 불러주셨지. 우리 마음의 공허하고 외로움은 누가 알겠습니까? 오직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그러나 그 환경에 젖어보지 않으면 우리는 다른 사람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저도 온실 속에 하초가 돼가지고 너무나 뭐 남편 온실 속에서 살아면서 벌어다 주는 거 먹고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막 비바람이 몰아치니까 그걸 어떻게 이겨내지를 못하겠는 거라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마지막 바에 사람 생각하는 게 사단마귀는 어둠 속에 자꾸 끌고 갑니다. 어디로 끌고 갑니까? 죽어라 죽어라 너 같은 게 살아서 뭐하나 하면서 낙심을 줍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한테 뭘 주십니까? 희망 주시고 소망을 주십니다. 비록 네가 지금 이렇고 힘들지만 하나님께서 이겨내라 조금만 참아라 하시면서 위로를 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인격의 하나님이시지 너 옛날에 잘못했어 뭐 했어 하면서 절대로 우리를 인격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보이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인격을 굉장히 무시합니다. 저 사람은 그랬어, 저 사람은 저랬어, 저 사람은 저랬어 하면서 알지도 못하면서 인격을 무시합니다. 그래서 제가 요결에 와서는 참 우리 건물 주인을 기도하다 보니까 눈물이 납니다. 왜? 지금 얼마나 그게 공허하고 외롭겠어요. 안 당해본 사람 모릅니다. 그러나 그 수술을 한다 하는 것은 참말로 내 속에 그거 꺼낸다 하는 것은 딸려가지고 또 아들한테 준다는 것은 또 해도 또 잘 맞아야 되고 물론 다 검사를 해서 하겠지만 그러나 그걸 바라봤을 때 돈이 우리를 왜 행복해 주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마음이 편해야 됩니다. 마음의 공허하고 그 외로움 속에 평안이 와야 되고 아 맞아 우리가 그 마가복음 16장 말씀처럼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입지 않는다고 지금 뭐 제가 이게 유튜브에도 이런 얘기해서 제가 1분 말을 들어서 하는 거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어떤 분이 그럽디다. 물론 큰 나라에도 그거를 허락했는데 조그만 우리나라에서 그것을 뭐 어떻게 허락 안 하겠어요. 그러나 다 돌아가면서 또 먹고 살았는데 왜냐? 잠시 잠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갈 건데 무슨 연연해가지고 천년만년 살 것 같이럼 물론 뭐 후손들한테 많이 영향을 간다면은 뭐 반대를 하는 것보다 큰 나라에서 더 반대를 하겠죠. 못하게 하고. 그러나 우리 조그만 나라에서 그것을 반대한다고 해가지고 정말 옛날에 뭐 저 이명박 대통령이 뭐 소고기 하도 우리 국산은 비싸니까 그 미국서 국산 하니까 뭐 광우병 들은다고 해갖고 광우병 들어가 죽은 사람 한 사람이라도 있습니까? 그건 없습니다. 왜? 우리 싸게 먹었잖아요. 또 소고기를.
한국 거는 국산은 비싸니까 못 먹고 없는 서민을 위해서 그렇게 했는데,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생선을 갖다가 뭐 그게 우리나라에 그게 들어오려면은 뭐 4년 5년 걸리고 어쩌면 10년도 걸릴 수도 있대. 왜냐하면 희석시키기 때문에, 바닷물이 희석을 시키기 때문에 그것이 없어질 수도 있고 또 뭐 잘하면 또 뭐 돌아올 수도 있고 그렇겠죠. 그러나 어떡하겠어요. 그럼 우리는 참말로 마음을 넓히지를 못하고 좁아 터져가지고 나만 잘 되면 되고 나만 잘하면 되고 나만 유익 얻으면 된다고 그런 생각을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전 세계를 놓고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고, 또 나 혼자만 잘 돼가지고 어떻게 살겠습니까? 온 천하를 얻고도 나 혼자 서 있으면 어떻게 삽니까? 외로워서. 이게 더럽으로 살아가 돼 있고 나라 없는 백성이 어디가 있겠어요? 우리가 나라가 있으니까 그 나라를 생각하면서 나라 속에서 우리가 세금을 내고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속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그 히브리 기자는 뭐랍니까? 누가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하나님 말씀에 어긋나는 말을 해놓은 것이 아니잖아요. 하나님 말씀이 이 시대에 정말로 지키면서 살아가야 할 때 저희들에게 마음을 뭐합니까? 담대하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담대해야 됩니다. 담대함을 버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께서 담대하라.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 창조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은 두려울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자꾸 없는 하나님, 없다고 생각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햇빛과 비를 바라보고 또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나무와 사람도 지으시고 다 그것을 밤새에 자라게 하시고 그런 걸 봤을 때 사람이, 인간이 어떻게 뭐 물 주고 씻는 건 아무것도 아니겠지만 믿음도 자란 것도 하나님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36절에 보면 너희가 인내가 필요하면 너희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각 사람한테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는 그 뜻이 있단 말이에요. 그 뜻이 무엇입니까? 온전히 성령으로 우리가 하나가 돼야 되겠죠. 겉과 속이 하나가 돼야 되는데 우리는 따로따로 놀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마음은 이렇고 또 겉은 이렇고 우리는 자꾸 보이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은 보이지 않습니다. 왜? 바람이 임의로 불 때 어디로 왔다 어디로 가는지 모릅니다. 성령이 하시는 일은. 그러나 성령이 하시는 일은 어떻습니까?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시고 또 우리를 이 험악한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내가 낙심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면서 힘 주시면서 이 백성 나를 위해 지었나니 뭘 해서 찬송받기에 지으셨다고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찬송을 정말로 하나님 말씀처럼 찬송을 불러드릴 때도 우리가 뱃속에서 깊은 데서 우러나와서 정말 그 찬송이 감화감동 올 수 있도록 은혜가 끼치는 자가 돼야 되는데 찬송이 건성으로 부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 찬송 한 곡조 곡조가 뭡니까? 기도예요. 그러나 우리는 꼭 뭐 석고 대제를 해가지고 하나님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하는 게 하나님한테 하는 걸로 착각 속에 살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찬양할 때 한국조 한국조 할 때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그 기도한 소리를 할 때 어떻습니까? 우리가 예수 피 아니고는 살 수가 없고 또 예수의 말씀 아니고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히브리 기자는 뭐랍니까? 하나님의 살아 말씀은 살아 운동에서 영과 혼을 쪼개까지 한다 하십니다. 영과 혼을 쪼갠 건 무엇입니까? 내 영혼이 정말로 잘못된 거 있으면 하나님께서 채찍질 해주시고 또 잘못된 거 있으면 이것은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저렇게 하면 안 된다 하면서 어린아이같이 가르쳐 주시면서, 그러나 성령 받지 않으면 그것을 가르쳐 줘도 모르죠. 그러나 성령 받은 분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아들을 이끌림 받는다고 하잖아요. 로마서에 나와 있듯이 하나님 영이 없으면 하나님 아들이 아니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 생명의 말씀이 내 안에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하고 아무 상관없죠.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따로따로 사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 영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죄지면 아이고 맞아 내가 잘못했네 바로 깨닫게 해주시는 게 누구십니까? 성령이십니다. 이게 성령이 들어오면 뭡니까? 죄에 대해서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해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영의 눈이 열려야 되는데 영의 눈이 안 열리면은 깜깜한 장님이죠. 그 장님이 뭡니까? 우리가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뭡니까? 우리 영의 눈이 어두우면은 모든 것을 어둡게 봅니다. 그러나 영의 눈이 밝으면 어떻습니까? 아 맞아, 희망적인 소망적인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는 뭐합니까? 오직 우리는 환경에 젖어서 넘어질 것이 아니라 잠시 잠깐만은 오실 이가 지체하지 아니하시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린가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말로 멸망한 자가 아니요 오직 영원 구원에 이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